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사 학년도 십이월 평가원 가형 십일 번 문제 보도록 할까요? 자, 음, 그러면 정사면체에서 모서리 오의 일을 일 대 이로 내분한 점을 P라고 했습니다. 음, 자, 모서리 오비와 오씨를 이 대 일로 내분한 점을 또 큐알이라고 했네요. 어, 그리고 나서 피큐알 삼각형, 피큐알이 요놈이죠. 요거가 이루는 각의 크기인데 누구하고 에이비씨 민면과 이루는 각의 크기를 세타라 할 때 코사인 세타의 값을 구해라는 그런 문제죠. 자, 먼저 우리가 여기는 이 두 개의 면을 서로 만나지 않고 떨어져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두 개 중에 어떤 놈을 평행이동 시켜서요. 어, 시켜서 만나게 좀 만드는 게 필요하겠고요. 그 다음에 일 대 이 내분점, 이 대 일 내분점이고 길이는 나와 있지 않으므로 우리는 간단하게 이거의 한 변의 길이를 삼으로 놓고 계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렇게나 놓고 계산해도 자, 삼각비에는 영향을 주지 않아요. 자, 그러면 여기는 요놈 전체 삼으로 놓고 시작하자. 삼으로 놓고 시작하자. 이렇게. 음, 그러면 우리가 이제 뭐 할 수 있을까? 어, 이 길이가 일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얘가 이다 라는 것도 알 수가 있겠네요. 이 정도? 왜? 이 대 일 내분점, 일 대 이 내분점 이런 거니까. 음, 다음으로 여긴 요것도 일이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는 이 두 놈이 만나지 않으므로 만나게 하기 위해서 평행이동을 시키면 여기 에이비와 평행인 선을 여기다 한번 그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보죠. 여러분, 이거 한번 그어보자. 여기 에이비와 평행인 선 피큐, Q를 지나는 평행선을 그으면 이렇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그지? 음. 그 다음 여기는 요것도 물론 마찬가지야. 에이씨와 평행인 선을 여기다 그으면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여기는 이 점을 뭐라 했을 때 피큐알에스라고 했을 때 어, 에스큐알이라는 요 삼각형은 당연히 에이비씨와 평행하게 되고 이 에스큐알과 피큐알이 이루는 각을 구하면 되는 겁니다. 아, 그죠? 그 코사인 세타를 구하면 끝납니다. 자, 이때 우리가 여기는 이 두 평면이 이루는 각을 구하려면 당연히 여기는 요 놈, 요 놈의 수선의 발을 내리셔야 돼요. 그죠? 한 점을 잡아서. 그런데 보니까 이거 정사각형이고요. 얘도 이등변 삼각형이야. 그러면 여기 있는 이 P에서 여기 큐알의 중점에다가 선을 내리게 되면 이제 여기 어, 자, 요거 선을 좀 그어야 되니까요. 어, 좋아, 보자. 중점, 여기 있는 P에서 여기다 중점에다 선을 딱 내리잖아요. 이렇게 중점에다 선을 내리게 되면, 여기다 선을 내리게 되면 여기는 큐알에 수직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S에서 여기다 또 이렇게 중점에다 선을 내리게 되잖아요. 어, 그럼 또 역시 마찬가지로 한 점, 이 점에서 만나면서 수직이게 돼. 음, 그러니까 결국 여기 있는 요 놈, 요 놈, 이거 뭐라고 하면 이름 붙일까? 어, 우리 이거 H라 이름 붙일게. H, H. 자, 이런 피에이치와 에스에이치는 둘 다 큐알이 수직이게 되고, 그때 여기는 이 두 놈이 이루는 각을 우리가 뭐라 하느냐? 두 면이 이루는 각.
자, 양면각, 이면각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어, 그거 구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길이를 구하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아요. 먼저 여기는 요거 한 변의 길이 이가 되겠습니다. 이. 그럼 얘도 이죠? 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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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이 이. 어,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 이가, 이가 되는 덕분에 여기는 에스에이치는 당연히 뭐가 되느냐? 에스에이치는 네, 루트 삼이다 라고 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 여기는 요 놈 피에이치는 당연히 오에스의 중점이 내린 선이므로 여기는 이거 이렇게 삼각형 있죠? 이름의 삼각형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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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에서 당연히 에스피, 피에이치, 아, 피에이치는 오에스의 수직이게 돼요. 어, 그죠? 어, 얘가 수직이에요. 수직. 그럼 코사인 세타는 바로 에스에이치분의 자, 뭐, 어, 피에이치인데 여긴 요놈 일이란 말이야. 근데 얘가 아까 얼마랬지? 얘가 루트 삼. 그럼 뭐야? 여기 루트 이지. 어, 그렇구나. 그럼 루트 삼분의 루트 이. 아, 코사인 세타는 결론적으로 루트 삼분의 루트 이다라고 그냥 나옵니다. 유리하게 되면 삼분의 루트 육이다라고 정리가 되겠죠. 이해하십니까? 무슨 말인지? 아, 이렇게 해서 삼분의 루트 육이 답이 되는 거예요. 오 번이 답입니다. 자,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여기는 요 두 놈에 이루는 각이 바로 뭐예요? 두 놈의 면에 이루는 각, 이면각인데 여기는 요 두 놈에 이루는 각이 뭔지는 모르지만 길이는 다 알 수 있어요. 여기 루트 삼, 얘는 일, 얘는 루트 이야. 왜? 수직이니까. 특히나 여기가 수직이면 당연히 이 코사인 세타는 그냥 빗변분의 밑변으로 바로 구할 수가 있겠죠. 네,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